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살리시려고 이 땅에 성탄하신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그 이름 앞에 엎드려 예배드리오니 그 이름으로 응답하시고 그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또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이 하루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팔십구 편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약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팔십구 편의 표제를 보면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단은 다윗 시대 성전 찬양자로 세움받은 사람이 세 사람이 있는데요. 그 헤만, 아삽, 에단 그 한 명이죠. 근데 에단의 시는 이 시편 팔십구 편이 오직 유일합니다. 그런데 마스길, 교훈을 주는 시란 뜻인데 무엇을 교훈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 시편의 배경을 좀 알아야 됩니다. 이 시편은 르호보암 왕 때에 애굽 왕 시삭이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성전과 궁전이 파괴되고 솔로몬의 황금 방패까지 빼앗겼던 상황을 두고 지은 시로 추정합니다. 그런데 에단은 지금 그들이 당하는 이 수치와 고통이 다름 아닌 자신들의 죄, 이스라엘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하나님의 징계로 받는 수치와 뼈아픈 고통 속에서도 이 에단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시편 팔십구 편을 징계 중에 드리는 기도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 시편 팔십구 편은 때로는 간절한 기도로, 때로는 항의처럼 보이는 문구로 호소하고 쓰여져 있지만은 이 시편 팔십구 편의 밑바닥에는 변하지 않는 믿음이 깔려 있어요. 자, 우리 팔십구 편 삼 절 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대대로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이거예요. 이 에단은 지금 우리가 고통 중에 있지만 이 고통이 우리 죄로 인한 징계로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다윗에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약속을 첫동같이 믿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 팔십구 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 여러분, 에단뿐이 아닙니다. 지나간 역사 속에 수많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붙들었던 하나님은 다름 아닌 신실하시고 성실하시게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셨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는 역사가 있어요. 이 성경에 기록된 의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간 인생이 편한 인생이 아니었어요. 때로는 그들은 말로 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 고난은 그들의 신앙 때문에 받는 그런 고난도 있기도 하고요. 또 그들의 죄 때문에 오늘 이 시편 팔십구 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들의 죄 때문에 징계로 당하는 고난도 있고요. 또 이 세상의 사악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함께 고난을 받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유의 고난이든 그들이 붙들고 그들이 일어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심지어 우리 인간을 배신할지라도 인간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지라도 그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을 붙듭니다. 그래서 이 고난이라는 현실에 함몰되지 않고 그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들었어요. 제가 일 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여호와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 알게 하리이다. 이 절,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에단이 붙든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성실하심이 견고해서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반드시 인자와 성실로 지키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너무나 수치스럽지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반드시 회복될 것을 믿었어요.
더군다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고난이 자신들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이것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징계로, 우리의 죄로 인하여 받는 징계로 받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믿기에 담대하게 징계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요. 그러면 이렇게 징계로 인한 고난 중에도 에단이 드린 믿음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첫째, 돕는 힘을 더해주기를 기도합니다. 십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다윗에게 돕는 힘을 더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십일 절 그 돕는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를 견고하게 하셨고 하나님 팔이 다윗을 힘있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 약속을 받아 다윗이 수많은 도전과 위기에서 승리했는데 에단은 지금 그 약속을 다시 끄집어내는 거예요. 내가 지금 우리가 지금 징계를 받고 있지만 하나님, 그 조상에게 약속하셨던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우리가 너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은혜를 구하십시오. 제가 시편 팔십구 편을 보면 이 돕는 힘이란 단어에다가 밑줄을 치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주여, 나에게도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그 힘 있는 손으로 붙잡아 주십시오. 그 힘 있는 팔로 안아 주십시오. 주님, 내 자녀에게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주님, 내 사업장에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둘째, 사탄과 대적들에게 보호하시고 이기게 하는 복을 구합니다. 이십이 절 이하죠. 하나님께서 원수가 너를 강탈하려고 할 때에 강탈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악인이 다윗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다윗을 미워하는 자를 내가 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왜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까? 오늘 믿는 자들을 대적하는 세력이 실제하는 세력이고 강하고 교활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강탈하려고 하는 대적이 너무 많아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그들의 영혼을, 그들의 삶을 강탈하려고 하는 세력이 얼마나 교활하게 역사하는지 아는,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은혜가 아니면 이 도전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이십사 절 보면 대적들은 강탈을 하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심과 인자심으로 그의 뿔을, 권세를 높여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이 이십육 절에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의 바위, 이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민족을 강탈하려고 하는 원수의 교활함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우리를 강탈하려고 하는 세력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내 남편, 내 아내, 내 아들, 내 딸, 우리 교회, 우리 민족을 힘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셋째, 징계를 통하여 주시는 축복을 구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은 무조건적 축복이 아니었어요. 우리 삼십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의 후손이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어기면 회초리로 죄를 다스리고 채찍으로 죄에 대하여 벌하겠다 하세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잘못할 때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이 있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고난 그 자체만 보고 너무 그냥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해요. 그러나 우리는 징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해서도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지금 에단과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징계로서의 고난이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의 죄를 깨닫고 돌아오도록 징계의 손길을 펼칠 때가 있어요. 그때도 우리 고난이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라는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사랑을 포기하거나 버리는 그런 분노의 손길이 아니라 사랑하기에 아픈 마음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손길이죠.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사랑의 표시로 징계의 손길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다. 여러분 보세요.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회초리와 채찍으로 우리의 죄를 다스리지만, 자, 삼십삼 절 보십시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한다고 약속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이 잘못된 길로 나갈 때 징계는 할지언정 나의 인자와 성실을 다 거두지도 폐하지도 않겠다 약속하세요. 그 약속을 붙들고 지금 에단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 이 고통이 하나님의 징계인 걸 압니다. 주님, 그러나 이제 그 징계를 풀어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소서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하신 약속을 마침내 이루시는 절정의 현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심으로 우리 인간을 향한 모든 약속을 완벽하게 이루셨어요. 그리고 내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겠다는 약속을 성령을 보내셔서 성실하게 이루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수시로 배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배신은 인간관계도 상처가 되지만 하나님께도 아픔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우리를 징계하실지언정 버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그 인자하심은 무궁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약속에 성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붙드십시오. 혹시 나의 죄 때문에 오는 징계처럼 여겨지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나의 어떤 죄보다 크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꼭 붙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고난 중에도 용기를 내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대속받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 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거두지 말아주시고 나에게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돕는 힘을 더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는 하시지만 우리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돕는 힘을 더해 주시는 그 은혜를 실제하는 힘으로 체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혹시 죄를 범하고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드릴 때 때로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우리를 징계하실 저녁 버리지 아니하시고 징계를 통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그 무궁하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돕는 힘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앞서간 믿음의 열조들에게 하셨던 그 무궁한 인자와 성실하심이 오늘 저희들에게도 역사는 은혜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크고 작은 고난 속에 힘들어할 때 다윗을 도우셨던 돕는 힘을 더해 주시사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고난 중에도 징계 중에도 주님 돕는 힘을 더해 주십시오. 우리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인자와 성실을 거두지 마십시오. 기도했던 에단의 기도를 이 새벽에 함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이 다 징계는 아니지만 이 어떤 고난에서도 우리 어떤 죄보다도 크신 하나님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이 새벽에 간절히 구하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민족 가운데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또 성실하심을 허락해 달라고 돕는 힘을 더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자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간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서간 믿음의 열조들이 그들이 당하는 어떤 고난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을 붙들었던 것처럼 아버지, 저희가 붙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어떤 역 가운데서도 아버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자심에 엎드려 간구할 때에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앞서간 믿음의 열조들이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 진멸되지 않는 은혜, 무궁하신 긍휼하심 우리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아파하시면서 때로는 징계를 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을 붙들고 엎드려 간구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시고 아버지 어떤 종류의 고난이든 고난 속에도 아버지 이름을 붙들 때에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신 그 돕는 힘을 더해주시고 그 어떤 악한 세력이 우리 영혼을, 내 사랑하는 가정을, 내 자녀를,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사랑하는 교회와 민족을 강탈하지 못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도 엎드려 간구하는 교우들의 간절한 간구를 주께서 기억해 주십시오. 아버지, 저에 대한 고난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눈물이 있습니까?
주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깨닫게 도와주시고 내게 왜 고난이 왔는지 아버지 무엇인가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분별된 뜻을 가지고 엎드려 간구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연약함과 우리 어떤 상황에도 도무지 변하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 아버지 역사가 믿음의 열정에도 모든 약속의 말씀, 성경을 통하여 약속하신 모든 약속의 말씀이 저들의 삶 속에 실제 은혜로 경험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은혜가 하면 살아갈 수 없는 저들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은혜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주의 은혜를 거두지 말아주시고 이 새벽에도 한 사람 한 사람 어루만져 주시며 저들의 눈물, 저들의 간구, 종의 간구, 종의 눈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나무 십자가 교회도 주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주의 인자와 성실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총의 증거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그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가운데 허락될 수 있도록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